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야튜브입니다. 이번에 제1차 도야튜브 이벤트 했는데요. 생각보다는 <laughs> 좀 저조하네요. 이번에 그 당첨자 발표를 추첨 필요 없겠습니다. 45개, 45개를 준비를 했는데 지금 이메일 주소하고 구독, 좋아요, 그 다음에 댓글 해주신 분이 10명입니다. 10명. 그래서 추첨이라고 할 것도 없이 10분 명단을 공개하겠습니다. 자, 10명. 자, 10분 김성호님, 그 다음에 ADAM73999님, 그 다음에 거제낚시꾼님, 그 다음 현희킴님, 그 다음 개뚝백님, 그 다음 서정식님, 그 다음 케케노님, 그 다음 미스타쿠님, 그 다음 손이건님, 그 다음 김태수님, 이렇게 10분입니다. 자, 이렇게 10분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10분은 저한테 주소를 메일로 보내주십시오. 제가 깜빡했네요. 자, 제 메일을 제 메일을 자, 제 메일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보내주십시오. 네이버 yy0428@naver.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제가 이거 해줄 텐데 생각보다 좀 저조해서 다음 2차 이벤트 조만간에 또 실시할 거고, 어차피 나눔하려고 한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다 참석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요 10분 많은 댓글 나눠주셨는데요. 제가 제 일도 있고 해서 항상 일요일만 낚시를 주로 합니다. 일요일 낚시를 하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낚시하기 바빠요. 그래서 채비 설명이나 뭐 포인트 설명 뭐 이런 게 좀 미흡한 것 같은데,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은 점점 나아질 거라 생각됩니다. 그리고 뭐 동출도 뭐 이야기 하시는데 조만간에 그런 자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모도 한 번씩 하고 동출을 위한 정모도 하고, 또 이런 이벤트는 조금 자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는 가격이 너무 싼 거 하니까 안 좋나? <laughs> 좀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